성도 여러분, 오늘은 5월 12일 화요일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12편입니다. 오늘 시편 12편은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서 없어지나이다, 이렇게 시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공동체의 탄원시입니다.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권좌에 있는 자들로부터 압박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의롭게 살려고 하고 정직하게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점점 끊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앞에 탄원을 드리고 있는 것이죠. 오히려 그때 당시는 거짓말하는 자가 우세하는 때였고 도처에 거짓말하는 자가 쫙 깔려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정직하게 사는 자는 찾아보기가 힘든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어쩌면 오늘날의 상황과도 너무나 흡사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에게 힘과 능력이 되십니까? 하나님은 일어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5절 말씀에 보면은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이 언제 내가 일어나겠다 하십니까? 5절에 보면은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가련한 자들의 탄식, 궁핍한 자들의 눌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일어나게 하시는 일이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는 가난한 자들을 끝까지 억압하고 가난한 자들을 끝까지 궁핍하게 만들려는 악한 자들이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악한 자들을 물리치시고 가련한 자들을 일으키시고 가난한 자들을 그 궁핍 가운데서 들어세우시는 것이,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시며 하나님의 은혜라고 그래서 이 시편의 기자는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이 시편의 기자가 확신하고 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6절 말씀이죠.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함이요 흑도가니에 7번 단련한 은 같도다. 여기에 말씀, 순결, 그리고 단련, 순수, 이런 말씀들은 무엇을 뜻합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전혀 거짓이 없는 순전한 말씀, 그리고 은처럼 진실된 말씀이다 하시는 것을 뜻합니다. 이것은 앞에 나오는 거짓말하는 자들, 아첨하는 입술, 두 마음, 이것과 얼마나 대조가 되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거짓과 타협하지 아니하시고 진실하게 말씀하시고 그 말씀이 이루어짐을 시인은 믿었던 것이죠. 그래서 용기를 얻고 다시 정직한 자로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영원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정직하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은 거짓말하는 자가 지천에 깔려 있습니다. 바르게 사는 자를 찾기 어려운 그런 시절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궁핍한 자를 드시고 가난한 자를 높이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저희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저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정직하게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